태풍은 예상보다 빠르게 소멸했죠. 소멸 원인 짚어보고 앞으로 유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기상팀 김진두 기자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자, 태풍이 소멸한 시점은 밤 아홉 시쯤인가요? 어떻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이십 분쯤에 부산에 태풍이 상륙을 했습니다. 소형 태풍, 약한 태풍으로 상륙을 했습니다마는 계속해서 내륙을 이동하면서 급격히 세력이 약화됐습니다.
예.
상륙한 지 사십 분 만인 저녁 아홉 시에 태풍으로서 일생을 마치고 열대저압부로 변했습니다.
음.
열대저압부는 계속해서 태풍의 원래 예상 진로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를 이미 지나갔고요.
예.
이어서 지금 강원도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태고 내일 오후쯤이면 속초 부근 동해상으로 열대저압부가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용어가 조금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태풍하고 열대 저압부는 뭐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저기압이 아주 강하면 태풍이 되는 겁니다. 근데 태풍이 열대저압부와 태풍의 차이는 뭐냐면 열대저압부에서 바람의 중심 속도가 초속 십칠 미터를 넘으면 태풍으로 변하는 겁니다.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어, 열대성이 열, 열대 지역에서 저기압이 강하게 발달하다가 어느 정도 속도를 넘으면 열대 저압부가 되는 거고요.
예.
거기에서 중심 속도가 초속 십칠 미터를 넘으면 태풍으로 변하는 겁니다.
아하.
반대로 소멸할 때도 태풍에서 열대 저압부가 됐다가 온대 저기압이 되면서 완전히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뭐 어느 정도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눈사람을 만들 때 눈뭉치를 만드는 애초에 어떤 중심부, 그 부분이 열대 저압부다 이렇게 보면은 그 눈덩이가 커질 경우에는 태풍이 된다. 뭐 비슷하게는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렇게 이야기해도 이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좀 태풍이 예상보다는 좀 빨리 약화됐다 이런 분석들이 많은데 이유가 있을까요?
일본 규슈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예.
태풍이 일본 규슈를 거쳐오면서 세력이 급격하게 약화됐습니다. 원래 태풍은 내륙을 지나면서는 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에너지를 쏟아붓고 바다에서부터 열기를 받아들이면서 태풍이 발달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상태거든요.
어허.
규슈를 끝에서 끝으로 관통을 했습니다.
네.
약하게 스치거나 잠깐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아니라 규슈 끝에서 남, 북, 남쪽 끝에서 북쪽 끝으로 빠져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비했습니다.
예.
특히 규슈를 빠져나오기 직전에는 상하층이 분리가 됐습니다. 그건 뭔 말이냐면 태풍이 상당히 키가 큰데 상층의 구름들은 규슈 바깥으로 빠져나가지만 하층의 구름들은 아직까지 규슈에 남아있는, 그러니까 수직으로 잘라서 위쪽은 이미 남해상으로 진출하고 아래쪽은 그대로 규슈에 남아있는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예. 네. 음. 아하. 예.
이렇게 되면 태풍이 발달할 수 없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남은 마지막 지상의 태풍이 해상으로 나오면서 조금 발달하긴 했습니다마는 상륙하자마자 급격하게 약화되면서 사십 분 만에 태풍으로 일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굉장히 약한 태풍으로 우리나라에 도달을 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원리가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지금 열대 저압부로 이게 이제 세력이 약해졌다. 그럼 더 이상 걱정 안 해도 되나요?
큰 피해는 태풍보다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어, 지난달에 우리나라에 찾아왔던 태풍 다나스를 예상을 해보면 굉장히 약한 태풍이었고 상륙하지도 않고 태, 그 소멸을 했습니다.
네네. 음.
하지만 열대 저압부 상태에서 우리나라를 지나가면서 국지적으로 계속해서 많은 비와 강풍을 쏟아부었거든요. 이번에도 비슷합니다. 현재 열대 저압부 상태지만 내륙 쪽의 비는, 그러니까 열대 저압부의 아래쪽에 있는 경남 지역의 비는 대부분 잦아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경상북도, 그것도 동해안 지역에는 굉장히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대구의 허성준 기자가 이야기했듯이 경북 동해안 쪽으로는 호우주의보 속에 시간당 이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어허.
그런데 이 열대 저압부가 강원도 쪽으로 넘어가면 또 다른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
이미 강원도 상층에, 상공에 차가운 공기가 머물고 있습니다. 거기에 열대 저압부에 다소 뜨거운 공기가 부딪히면 새로운 비구름들이 만들어지고 그 비구름들이 경북 동해안에 이어서 영동지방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비, 그러니까 경북 동해안보다도 더 많은 양의 비를 동, 영동지방에 쏟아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어. 아니 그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이전에 있었던 그 강원 고성 일대를 비롯한 어떤 산불 피해 지역들도 아마 포함이 될 텐데 좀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들도 좀 더 넓어질 가능성이 아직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경남 지역에 지금까지 내린 비의 총량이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가 최고입니다.
어.
그런데 영동지방 쪽으로 열대저압부가 이동하는 오늘 오전 상황이 되면 이 지역에 이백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허.
이게 분산돼서 내린다면 큰 문제가 아니지만 이렇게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만나게 되면 폭발적으로 강한 비구름들이 만들어지고 좁은 지역에 시간당 삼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집중적으로 내린다면 또 그 내리는 지역이 이전에 산불이 났던 지역과 맞부딪힌다면 산사태 등의 피해도 우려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예. 어. 어허. 이 지역들이 이제 밤사이에 가장 경계를 해야 되는 지역이다. 이렇게 정리되죠.
영동지방까지 아직 비구름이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한두 시간 내 그리고 오늘 오전까지 영동지방에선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번 태풍보다 이제 더 강한 태풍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뭐 벌써 두 개, 십 호 태풍까지 지금 나왔다고 하는데 상황이 어떻습니까?
태풍은 아무리 작아도 태풍입니다. 그래서 이번 팔 호 태풍 프란시스코도 일본 규슈를 거쳐온다는 점, 또 처음부터 그렇게 강한 태풍은 아니었다라는 점에서 큰 피해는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경계를 늦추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제 만들어지는 구 호 태풍, 그리고 오늘 어제 발생한 십 호 태풍까지 두 개의 태풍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구 호 태풍 레끼마, 십 호 태풍 크로사가 해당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두 태풍 모두 위쪽에 보이는 팔 호 태풍보다는 현재도 세력이 좀 강합니다.
크네요, 크기가.
그런데 갈수록 더 강해질 겁니다.
예.
태풍이 이렇게 또 큰 태풍이 두 개가 같이 연결이 돼 있으면 두 개의 태풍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서 진로와 강도가 각각 차이가 납니다.
예. 예.
굉장히 발달할 수도 있고 또 한쪽이 죽을 수도 있고 한쪽이 커질 수도 있고 이런 상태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예상 모습을 조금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어.
그래픽 하나가 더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 제가 준비한 그래픽을 하나 더 보여드리면요.
이게 이틀 정도 지났을 때 이동 모습입니다. 현재 왼쪽으로 보이는 레끼마는 중국 내륙으로, 그러니까 중국 동해안 쪽으로 약간 상륙한 뒤에 다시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됐고요.
예.
십 호 태풍 같은 경우는 일본 남쪽으로 지나가는 걸로 서로 약간 밀어내는 형태로 구성이 돼 있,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하.
하지만 이런 태풍이, 강한 태풍이 두 개가 발생했을 때는 예측 진로를 굉장히 맞추기가 어렵고 슈퍼컴퓨터로도 제대로 예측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김진두 기자, 지금 저, 저 화면에서, 저 화면에서 중국 쪽으로 가다가 진로를 틀어서 한국 쪽으로도 올 수 있나요?
구 호 태풍이 우리나라 쪽 근처까지 올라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예.
십 호 태풍 같은 경우는 일본 남쪽으로 들어간 뒤에 일본을 관통해서 우리나라 동해상으로 올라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태풍 모두 진로가 굉장히 유동적인 상황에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 태풍보다 훨씬 강한 태풍으로 발달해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태풍 상황 종합해서 살펴봤습니다. 기상팀 김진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